안녕하세요. 중고차 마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꼭 보셔야 될 차량 롤스로이스 고스트 6.6 V12 차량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형이고요. 2014년 초도 등록한 차량으로 주행거리 94,300km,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 차량입니다. 이 차는 장담하건대요. 여러분들이 5년 동안 비용이 전혀 관리 비용, 수리 비용 절대 발생하지 않을 차다 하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증과 관련해서는 협의를 주시고요. 색상은 다크블루 투톤 차량입니다. 요 2014년형 롤스로이스 차는 롤스로이스에서 lift up한 버전이기 때문에 가격이 차별화되는 시점의 차량입니다. 특히 신차 출고 가격이 약 7억 원, 정확하게는 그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주문 생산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가격이 차이가 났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 한 200대 정도 판매된 차량으로 희소성으로 봐서는 가백 차량이고요. 그 흔한 911, 포르쉐 911만 해도 출고 가격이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 되는 차들도 14년형 정도 되면 1억이 넘습니다. 1억 거진 갑니다. 그렇다면 7억짜리가 시세는 여러분들 정확히 잘 파악하셔서 판매 가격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시세 감안하셔서 저하고 협의하셔서 거래하시는 걸로 하시고요. 이 차는 정숙성, 롤스로이스 하면 정숙성, 그리고 순발력, 스무스한 물 흐르는 것과 같이 주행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강조드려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6.6리터의 트윈터보 12기통이기 때문에 마력수가 563마력 대단합니다. 그러면 경차 70마력짜리로 비교하면 7, 8, 2, 56, 8대의 경차 8대의 힘을 갖고 있네요. 토크는 무려 780, 8단 자동 변속기를 갖고 있고요. 제로백은 4.8초, 무게가 보통 벤츠 long body가 2.3톤, 이 차는 200kg 정도 높고요. 트렁크 396리터로 트렁크 공간 아주 넓습니다. 서스펜션은 multi-link 서스펜션이고요. 승차감은 이것 따라올 차가 없고요. 제가 겪어본 차 중에 오리지널 마이바흐 마이바흐사의 마이바흐하고 롤스로이스 최고의 승차감을 갖고 있고요. 벤틀리가 그 다음을 잇고 그런 차별화가 있는데, 특히 요 롤스로이스 스무스하고 방음이 너무 기가 막히게 너무 과할 정도로 된 것 같이 엔진 소리가 전혀 실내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점 감안하셔서 검토해 봐 주시고요. 자, 이 차의 그 품격 그대로 말씀드리면, 이 차 희소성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밖에 나가면, 시승해서 나가면 다 쳐다보는, 한 번씩 사진 찍으려고 하시는 분까지 계시고요. 강력하고 부드러운 동력 성능, 힘은 대단해서요. 토크가 높은 만큼 순발력에서 아주 힘있게 스무스하게 여유 있는 가속력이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낮은 RPM에서도 높은 토크가 발휘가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온다 할 수 있겠고요. 고급 내장재, 고급 외관 상태, 럭셔리한, 이 럭셔리 그리면 럭셔리 등급하면 낮은 등급으로 취급되죠. 럭셔리, 그냥 영문의 럭셔리한 거, 그 말씀을 드리는데요. 럭셔리한 품위가 넘치고요. 고속에서는 더 환상적입니다. 브랜드의 상징성도 내포하고 있고요. 희소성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하셔서 전반적인 자세 담으면서 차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2014년 동등급 매물이 사실상 없어요. 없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여러분들이 느끼시면 높게 느끼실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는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이 가격은 그만한 가치성을 보유할 가치성을 갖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운전의 재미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다. 여행하는 즐거움이 확 달라지는 느낌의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자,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을 하면서 상세 포인트별로 단점이 있으면 말씀드리고요. 상세적으로 추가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롤스로이스 고스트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릴 보시죠. 그릴. 전통적인 롤스로이스의 제로 그릴. 이 그릴 값이 800만원이랍니다. 조심하십시오. 자, 여기 비에, 이건 나르는 천사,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하나? 이건 모르겠어요. 이 엠블럼이요. 요게 조각상이 시동을 끄거나 키를 잠그면 싹 들어가고 마감 처리가 딱 됩니다. 이게 400만 원이래요. <laughs> 자, 외관에 흠집 Swirl mark stone chip 제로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Swirl mark가 없어요. 이 부분 이 다크 블루 색상이고요. 이거는 은색 무광 투톤인데 깨끗합니다. 아주 돋보여요. 앞자세가 특히 멋있습니다. 롤스로이스는. 자, 휠 4개, 이건 복원된 휠이기 때문에 다 깨끗하고요. 중앙에 R자 롤스로이스 마킹은 회전을 해도 저기 오뚜기처럼 제자리 그대로 서 있습니다. R자가 똑바로 서 있다는 거요. 이렇게 보시고요. 자, 롤스로이스 측면에도 이렇게 엠블럼 붙어 있고요. 이거는 깜빡이죠. 뭐 운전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문콕 없고요. 실 스크래치도 없다. 깨끗하고요. 손잡이 보시고요. 자, 앞으로 열리는 앞도어, 뒤쪽으로 열리는 뒷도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필라 부분에 보면은 3개 포인트가 있는데 중앙, 요게 차량이 길어요. 차량 천장 길이가 5m 40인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요거 중앙에 필러가 하나 더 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뒷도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외관은 흠잡을 데는 없어요. 조금 아무래도 차는 사용하게 되면 표시는 나지만 이거 뭐 신차 나온 거 이게 뭐 한 20년도 출고된 차 아니야 이런 정도 보시면 되십니다. 자, 근접해서 이렇게 저 트렁크. 근데 이 차가 롤스로이스가 사실 뒷 엉덩이는 오리지널 마이바흐 있죠. 얘가 제일 이쁘고요. 그 다음에 벤틀리. <laughs> 엉덩이는 롤스로이스는 조금 아니고 앞모습은 또 롤스로이스가 1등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어요. 자, 우측 펜더 쪽, 우측 뒤쪽 휠 모서리 스크래치 일체 없고요. 그다음 몰딩 데코라인 보시면 깨끗하게 스테인리스 색상이기 때문에 변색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도 스테인리스 색상 그대로. 자, 우측 VIP석, 그 다음에 조수석 깨끗해요. 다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 미러 보시고요. 차체가 한 요 정도 높이가, 여기 높이가 거진 1m 1m 10cm 정도 될까요? 그렇게 보이네요. 1m 10cm가 조금 넘을 듯한 생각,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 외관은 다 봤고요. 결점은 없어요. 아주 깨끗합니다. 솔마크 자체도 없을 정도로. 자, 지문 묻을까봐 밑으로 넣어서 열어보겠습니다. 운전석 열고요. 운전석도 보시겠습니다. 운전석도 자, 질감으로 그냥 보시고요. 요런 부분, 그 다음에 스피커 부분, 버튼류 틀려요. 일반 차량들하고 틀리고요. 메모리 세팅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있고요. 운전석 밑에 발판 부분, 그 다음에 바닥은 여기에 반짝이 <laughs> 발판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전동 버튼이고요. 시트 상태 보세요. 시트 사용감 정도 보시기 바랍니다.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자, 운전석에 앉아서 이제 조금 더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운전석에서 보는 차량, 자, 조수석 시트 상태고요. 깨끗해요. 사용감 거의 없어요. 거의 있긴 있어도 없고요. 자, 조수석 도어 상태, 그 다음에 대시보드 천천히 화면 돌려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가 중앙에 있는 게 아니라 우측에 이렇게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죠. 이런데 swirl 마크 같은 거 여러분들이 화면에 근접해서, 카메라를 근접해서 촬영드리기 때문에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공조 시스템이에요. 이 공조 시스템 다, 이 부분은 다 공조 시스템이고요. 여기는 미디어 시스템, 여기는 CD 플레이어, 그 다음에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잠김 소리도 깔끔하네요. 자, 핸들 보실게요. 핸들 상태 완전 신차급 상태 그대로. 이게 크루즈 컨트롤은 됩니다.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자, 계기판 보십시오. 계기판. 자, 대시보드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GPS 연결된 GPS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실내 램프, 그 다음에 천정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커튼은 제가 이렇게 열어놓고 찍습니다. 앞좌석에서 보는 뒤쪽 2열 시트 전체 공간감이 상당히 커요. 이게 일반 차량보다 차량 폭도 넓고요. 차량 길이도 리무진급 정도, 그러니까 벤츠 마이바흐 정도 간다. 크기가 총장 길이나 차량 폭이나, 차량 폭은 더 큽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그리고 엔진 소리가 실내에 거의 안 들어와. 들어오긴 들어오지만은 거의 안 들어올 정도로 방음 장치가 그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주행감 쫙 뻗어나가는 거 보면 아주 스무스하고 정숙하고요. 엔진 소리가 일체 안 들어오니까 <laughs> 비행기 뭐 고속철 타면 그래도 소리는 들어오잖아요. 고속철을 타는데 소리가 안 들어온다. 그 정도 표현하면 맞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뭐 설명을 다 안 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것 같고요. 카메라 거치 충전도 있고요. 시가잭 있고요. 이건 차고 높이고 낮추는 버튼입니다. 이거는 이래서 컵홀더, 그리고 재터리 부분이 있지만 이 차에서 담배 피우면 안 되겠죠? 요거는 모니터 돌출 부분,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laughs> 시동 걸리는 거 느끼질 못해요. 몸은 느끼는데 살짝의 저건 있는데 이 엔진 소리 자체, 그 다음에 지금 통통 돌아가는 소리, 껐지만 그래도 냉각이라든가 이런 부분 소리도 시동 걸렸구나 하는 거 느끼겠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후방 카메라 보시는 거, 자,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고요. 자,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고요. 요게 변속 기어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변속 기어봉. 자, 여기 미디어 기능, 크루즈 관련 세팅 버튼, 홈 부분, 핸들이 얄쌍해요, 차가. 그래서 운전할 때 보면 아주 부드러워요, 차가. 자, 시동은 켜놓고요. 엔진 보여드려야 되니까 켜놓고 2열로 가겠습니다. 1열에서는 대충 보여드렸고요. 대략적으로 보여드렸는데 빼먹은 기능 성능 이런 거는 여러분들께서 주체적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실 테니까 그렇게 믿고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laughs> 일반 차 열듯이 뒤쪽으로 갈 뻔했어요. 자, 뒤로 열었습니다. 2열이고요. 2열 뒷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여기서 보면 궁전 같아요. 솔직히 궁전이라기보다는 아주 럭셔리하고 품이 있는 그런 차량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틈새 부분, 이 두께 같은 거 참고하시고요. 한 뼘씩 됩니다. 그다음에 공조 시스템 여기도 있어요. 도 옆에도 있네요. 자, 시트에 앉아 보겠습니다. 시트 아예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 자, 이 차에 또 특별한 거 있죠. 여기 우산 있어요. 우산. 이게 이렇게 누르면 나오고요. 조수석에도 있고 운전석에도 하나씩인데 이게 우산만 또 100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
자, 또 닫고요. 잠겨서 닫았습니다. 고스트 도어 클로징 됐고요. 재떨이 같습니다. 이거는 윈도우 버튼, 전동 햇빛 다리개 있고요. 거울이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천정 보실게요. 천정 파노라마 선루프 상태. 그 다음에 모니터 이렇게 켜볼게요. 켜놓을게요. 켜놓고요. 자, 뒷좌석 한 뼘하고, 자, 이쪽에서 볼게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이만큼 이게 한 뼘이고요. 제 무릎까지 딱 두 뼘 나옵니다. 뒷좌석의 공조 시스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가 10인치로 봐야 될 것 같고요. 테이블, 이건 테이블을 이렇게 접어서 내릴 수 있고요. 깨끗 깔끔하고요. 여기 발에 걸려서 손상된 부분 없고 때 묻은 부분 없고요. 깨끗합니다. 뒷좌석에서 보는 뒤쪽 부분 전동 햇빛 다리개는 다 내려가 있습니다. 아, 여기 나에게 긁힌 걸로 착각할 뻔했습니다. 알짜요, 알짜. 요거 롤스로이스 마킹 돼 있고요. 아, 긁힌 건 줄 알았어요. 착각했어요. 제가 눈이 좀 그런가 봅니다. 자, armrest의 옵션 버튼들 모든 기능 설정 조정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시트 뒷공간도 넓어요. 천정도 높고요. 제 키로 해서 한 뼘 정도 머리 위로 이게 요만큼 내려온다. 어느 정도 공간이 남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실내 돌려보겠습니다. 깨끗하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고급차는 틀리긴 틀리네요. 여기도 공조 시스템 있고 여기도 공조 시스템 있고, 바닥, 야, 이거 바닥 볼게요. 여기 이게 순정 그냥 바닥이거든요. 유흥 재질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은빛 은하수 처리한 저거라고 보시면 되죠. 바닥. 근데 이거는 천정에 은하수 처리하기가 애매할 것 같아요. 이게 커튼이 열리니까 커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이 가에만 한다? 뭐 불필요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아이고, 이쪽으로 열리질 않네요. 이거 생각을 못하고 이쪽으로 앉았습니다. 자, 도어 잠금 버튼을 일렬 쪽으로 해서 해제를 하고 <laughs> 1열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2열에서 내리는 거예요. 2열에서 2열 도어 닫고요. 요게 지금 지문 막 묻고 해서 어떤 분은 장갑 끼고 하라고 하는데, 장갑 끼는 난 그거는 좀 과한 것 같아서 그런 거 좀 좋아하질 않아요. 자, 트렁크 보실게요. 트렁크 용량 상당히 큽니다. 이게 벤츠 같지 않아요. 벤츠 long body, 리무진보다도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실내 공간도 그만큼 넓은 만큼 넓은데도 이렇게 골프 가방으로 치면 하나, 이렇게 세로로 실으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횡으로 실어도 하나, 둘. 기존 집 차 앞으로. 이게 지금 여기서 이 부분에서 저 끝에까지 1m 한 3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래 또 볼게요. 아래 사물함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밑에 전지 배터리 종류가 있기 때문에 볼트를 풀러에 볼 수 있고요. 배터리 용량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이 차는 향후 뭐 10년, 20년까지는 뭐 말할 수 없겠지만 5년 정도는 절대 관리 비용, 뭐 수리 비용 이런 거는 발생하지 않을 차다. 이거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증과 관련해서도 뭐 1개월이 부족하다 그러시면 여러분하고 협의해서 제가 그거는 조치를 드리도록 하고요. 가격도 마찬가지 협의해서 무리한 가격으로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세는 너무 벗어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후드 열었고요. 엔진룸 열겠습니다. 와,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이런 차들은 관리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깨끗이 하기 때문에 깨끗할 수밖에 없어요. 깨끗하고요. 이게 성능 검사에서 누유하고 미세 누유가 없고 성능 검사 올 100점 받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미세 누유가 있으면 완벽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수리받을 수 있는 거 제가 조치 드릴 거고요. 엔진 소리 극상. 실내는 엔진 소리 1도 안 들어온다. 1은 들어와요. 99가 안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고요. 엔진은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고급차들 보면 항상 엔진룸, 트렁크, 그렇게 실내는 두 번째고, 요런 거. 자, 교환 한 번 안 됐다는 거 여기 느끼실 거예요. 요런 볼트 같은 걸 보시면 확인이 되십니다. 자, 후드도 깨끗하고, 이게 후드 값이 아마 1,000만 원이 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후드 자체 교체 비용이. 자, 엔진 닫았습니다. 이 차를 타시는 분은 물론 안전운전 하셔야 되겠지만 주변에 근접을 못하는 차예요. 옆에 차들이. 자, 요렇게 가능한 데까지 안내 말씀드렸고요. 자세 담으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주저없이 걱정하지 마시고 의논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의향 100% 수리는 못 드려도 가능한 데까지 제 성의껏 응해 드리겠다는 거 약속 드릴 테니까 주저없이 문의 주시고요. 의논 주시고요. 타시다가 다시 저 갖다 주시고 되고 저도 좀 소유하고 싶네요.